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 속에는 수많은 귀신들과 나쁜 기운이 있습니다.
예.
약, 약사생불사에도 호신용으로 귀신들과 나쁜 기운을 차단할 수 있는 부적이 있나요?
예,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게 어느 정도 대단한지, 그리고 실제 사례, 실제 그 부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도움을 받았는가, 그 실제 사례가 있거든요. 특히 손목에 차는 염주가 있고, 이제 호신용은 갖고 다니는 부적을 말해요. 집에다 붙이고 이런 부적이 아니고, 호랑이를 어떻게 갖고 다닐게요? 이거 무거운데. 그죠? 이거 맨날 이렇게 갖고 다닐게요? 못 갖고 다니죠? 그리고 깡패 만나면 이거 어떻게 할게요? 던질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호랑이 이, 이거는 집에다 놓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나 호신용을 말하는 거예요. 호신용은 바로 우리가 찬 염주 있죠. 약사생불님은 왜 염주를 안 찰까요? 아니요. 때 타서. 더러워져요. 빨리. 저는 그냥 막 해서. 그래서 안 차는겨. 그러나 신도들은 제 염주를 다 차고 있죠. 그게 바로 호신용 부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시 귀신이 있을 때는 호신용 부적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다던가. 귀신이 있을 때. 이해 가시겠죠? 그럼 희한하게 걔 없어져요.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바로 호랑이 목걸이 팔찌예요. 팔찌 부적. 그러니까 이렇게 호랑이 팔찌 부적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크지요. 이건 자동차용이나 아니면 가방에다 걸고 다녀요. 차량용이고. 예, 요런 게 바로 이 실제 제가 이거 개발하는데 한 일 년 정도 이상 걸려요. 왜냐하면은 쇠, 이 쇠똑 타는지 안 타는지도 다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무장하고 다행히 조자인 씨가 쇠똑을 이빠이 잘 타요. 그러니까 살이 후져요. 그래서 시험을 했어요. 그런데 트러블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서지컬이래요. 서지컬이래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개발을 하게 됐어요. 개발이 아니라 저는 이걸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호랑이가 사자보다도 귀신을 잘 차단하거든요. 왜냐하면 아무리 귀신이 있어도 호랑이를 딱 놓으면 귀신들이 이상하게 없어지더라고요. 그걸 보완해서 만들어낸 게 바로 이 호신용이에요. 호신용. 예.
손목에 차는 염주는 아는데 호랑이 호신용 부적 목걸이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 이거는 금속이잖아요. 그 다음에 팔찌는 나무고요. 그런데 관리를 잘하고 저를 헌신적으로 믿는 분들은 맨날 염주를 돌려서 염주가 바들바들 깨끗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은 그냥 관리를 안 해갖고 더러워 죽겠이 곰팡이균도 있고, 심지어는 그 뭐, 그 이상한 거 있잖아요. 약간 청색 빛깔 곰팡이가 있는데도 좋다고 차고 다녀요. 그럼 빨리 저한테 밖으로 와야 돼요. 그 더러운 규, 그 때 타서 그런 규. 곰팡이 탄 거는 애기 생겨요. 아셨죠? 그땐 빨리 밖으로 와야 돼요. 그런데 진짜 관리 잘하신 분은 딱 보면 너무 좋더라고요. 반들반들하고. 그리고 거기에 바로 업이 들어가는 게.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바꿔야죠. 그래서 나무 염주의 단점은 손목에 차고 설거지나 작업을 할 때 때가 너무 쉽게 타요. 경험했죠? 예, 특히 물 타고 이러면 너무 쉽게 발하더라고요. 그래서 때가 탄 나무 염주는 귀신들과 나쁜 기운을 차단할 수가 없이요. 그때는. 그래서 때 탄 염주를 차고 있는 분들은 저한테 빨리 오셔요. 그래서 다시 바꿔달라고 하셔요. 아셨죠? 그래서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금속으로 호랑이 목걸이와 팔찌 부적을 만든 거예요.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색깔 입혀진 거는 이것은 황호거든요. 그 다음에 이 뒤는 오행이고 이거는 지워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도 지워져도 그때는 백호가 돼버리는 게. 이해 가시겠죠? 색깔을 입힌 거라 지워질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거 엄청 신경 썼는데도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판은 다 다시 해버렸어요, 코팅은. 그래도 다행한 게 곰팡이가 안 슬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저자성체 금속이에요. 그럼 수맥을 차단할 수가 있다는 게 기본의 원리예요, 자체가.
호랑이 부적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첫째, 호랑이 부적은, 호랑이 목걸이와 팔찌 부적은 세상에 널려있는 액기, 귀신, 그 다음에 귀신 든 사람을 차단할 목적으로 호랑이 부적을 만들었어요. 왜냐면 가장 기본적인 게 귀신 잘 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귀신이 세상에 보면 드글드글 거려요. 그럼 옆에 가면 안타깝게도 이 귀신이 나한테 들어와요. 그럼 내가 아픈규. 내가 막 두통이 생긴다면 그거 귀신이요. 내가 숨이 답답해도 그거 귀신이요. 귀신 보는 법이요. 귀신을 느끼는 법. 그리고 그 사람하고 있으면 음침하다면 이거 백 퍼센트 귀신이요. 그러니까 바로 귀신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심지어는 이 등에 있는 것만 귀신으로 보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진짜 센 귀신은 이 등에 안 타요. 이 눈에 타요, 눈에. 예. 그 눈에 귀신이 타면 아주 더러워요. 그 귀신 눈이 있거든요. 이름은 못 밝히고 성만 밝힐게요. 그 이씨. 알았어요. 그 아주 높은 놈 이씨요. 이씨. 그 다음에 조씨. 막 이천억을 막 날려버렸어요. 주식 투자로. 누군지 알겠어요? 그, 그렇게 되면 이 눈에 막 타고 그 다음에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 자들을. 그래서 요새 세상에 가보면, 시내 가보면 막 귀신 소굴이에요, 요새. 막 귀신이 너무 넘나들어요. 그런데 그들은 귀신을 퇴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게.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런 목걸이를 이런 걸 만든 게 호랑이 부적으로 만든 게 호랑이가 바로 귀신을 잘 잡거든요. 경험 많이 하셨죠? 호랑이로 막 수맥 잡고 하는 거. 그 다음에 호랑이 목걸이와 팔찌 부적은 살아있는 호랑이를 오행 목걸이와 팔찌에 새겼어요. 특히 이건 오행이요. 오행은 이건 세상 이치요. 그 다음에 호랑이고요. 그래서 이 오행은 세상 이치가 순행적으로 돌아간다라는 걸 상징하고, 그래서 순리적이라는 얘기예요. 순리적으로 호랑이가 지켜준다는 의미를 두는 규. 그리고 귀신이 잘 타는 신도들과 중생들이 목과 팔목에 차면 귀신들과 나쁜 액기들을 차단할 수가 있어요. 나쁜 것을 지켜준다는 것은 이것은 바로 부적의 힘이요. 이해 가셨죠? 이거 하다가 좀 달고 이래야 돼요. 제가 잘못 만들었어요. 이거 이 년에 한 번씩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저도 먹고 살지. 안 그래요? 이 땡크주의로 가서 그래요. 땡크주의. 땡크는 안 부셔지지 않요.
주기 교체가 됐다 하고 바꾸라 하죠.
아, 제가 그런 사기는 못 쳐요. 예, 그래서 그런 사기는 못 치고 제 성질 알잖아요. <laughs> 그래서 바로 이 부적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저기하고 좋고, 이 부적의 호랑이를 살아있는 호랑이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게 보시면 이 승질 더럽거든요. 아, 이거 도안하는 사람이 됐다 못해갖고 여러 번 도안을 했어요. 저 유나패션 보살님께서 이거 하는데 중간에서 아마 욕 엄청 얻어먹었을게요. 유나패션 보살님 기지요? 저 유나패션 보살님께서 그 같이 일하시는 분이 그걸 해주는 분이 있는데 그분 눈치 봐, 내 눈치 봐. 그러니까 중간에서 환장하는 게, 그러더니 결국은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이걸 그제서야 완성을 시키고, 제가 완성을 시킬 때마다 이걸 다 확인하는 겨. 요렇게 되면 안 하고 요렇게 돼야 돼요, 꼭. 그리고 요렇게 돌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제가 선택을 딱 하고, 아, 그런데 디자이너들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이, 이거는 잘하는데 아이디어가 없이, 아이디어가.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저기 해갖고 제가 만든 도안이요. 특허 지금 들어가시요. 예, 지금 이제 신청 다 돼 있고 이제 하는데 이 년 걸려요, 나오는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특허를 하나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그런데 유지비가 또 너무 비싸요. 이게 특허의 단점이, 우리나라 특허의 단점. 그래서 저는 특허청을 도둑놈이라고 그래요. 그 유지하는데도 나라 망하겠어요. 삼성이 거의 일조 원 이상 든대요, 유지비만. 그게 말이 돼요, 그게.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서 만들어낸 게 바로 이 호랑이 부적이요. 예.